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저 자신이 싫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왜 이렇게 부족한 걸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는 꽃을 보며 왜 더 크지 않느냐 꾸짖느냐? 너는 새를 보며 왜 더 높이 날지 못하느냐 비난하느냐? 아니다. 너는 그저 바라보며 있는 그대로 아름답다고 느낄 뿐이다. 자신에게도 그 마음을 허락하라. 너는 비교의 틀로 깎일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판단합니다. 내가 잘못했어. 나는 모자라. 나는 실패자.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거울과 같다. 탁해졌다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조용히 닦아주면 다시 빛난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자책도 사실은 마음의 먼지일 뿐입니다. 잠시 멈추어 그 마음을 조용히 닦아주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건 이기심이 아니라 존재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자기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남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 당신이 당신을 품어줄 때 비로소 세상과의 연결도 따뜻해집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따라 호흡해보세요. 들이쉬는 숨마다 자신을 인정하고 내쉬는 숨마다 쓸모없는 비교를 흘려보냅니다. 나는 나일 뿐이다. 그 자체로 충분하다. 이 문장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이 한마디를 남깁니다. 남을 판단하는 눈보다 너를 다독이는 손 하나가 너를 더 구원할 것이다. 당신의 하루가 이 말 한 줄로 조금이나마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깊은 위로와 따뜻한 영상들로 당신을 찾아가겠습니다.